제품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가는 만큼
마산푸드 제품은 모두 믿고 먹을 수 있고
최상급이다 이런 얘기 듣고 싶습니다.
저희들이 만든 상품이 진열되어 있는 걸 보면 괜히 흐뭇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.
박람회를 통해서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고요.
제안도 하고 협의도 하는 과정이 힘들긴 했지만
고객님들이 뿌듯해하시는 모습을 보고
제안이 성사되었을 때 보람을 느낍니다.
저희는 현장에서 열심히 제품 만들고 있으니 진짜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.
다 여러분들이 좋은 제품을 잘 만들어 주셔서 이 시장에서도 인정받는 그런 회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현장에서는 또 여러분들이 고생하고 계신데 어, 일선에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 서로가 이렇게 각자 노력하면 언젠간 우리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요. 절대 부끄럽지 않도록 자랑이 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